예, 저기 기독교 쪽에서는 믿습니까? 예수 천국, 불신지옥 믿습니까? 이 믿느냐를 굉장히 강조해요. 믿느냐? 그 뜻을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나 이쪽에 불법을 공부하다 보니까 그 믿습니까 하는 말이 탁 가슴에 와닿아요. 왜냐하면 믿습니까? 그러면 그 신도가 예, 믿습니다. 정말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믿는다는 그 탁 그 100% 믿음에 대한 99% 믿는 것도 아니고 완전하게 100% 탁 믿을 때 성령이 찾아온다 아닙니까? 믿음이 있는 자 성령이 있다 아닙니까? 성신과 성령과 성자. 성령이 없는 자가 목사다. 이 성령이란 게 뭡니까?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날 때 하나님이 무엇을 뺏었냐 하면은 그 생명을 뺏은 게 아니고 이 성령을 빼앗아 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이브는 그냥 한 800년 정도 살았다 하니까 죽지는 않았어요. <laughs> 선악과를 따먹었다 해도 하나님이 죽이지는 않았어요. 그냥 성령을 뺏었다. 그러면 그 성령을 언제 누구에게 줬느냐? 그 성령을 예수님한테 줬다. 그래서 그 목사들한테도 이 성령을 주고 신자들한테도 하나님을 100% 믿는 자에게 성령을 내린다. 성령이 있어야 하나님과 대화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가장 최초로 하나님으로부터 아담과 이브 이후에 가장 최초로 받은 것이 예수다. 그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예, 성령을 가진 자가 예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하고 통하려면 성령이 있어야 된다. 그 이후로 보면은 목사들이 나도 성령을 가졌다. 신자들도 나도 성령을 가졌다. 그럼 성령은 어떻게 받느냐? 그 바로 믿음입니다. 100% 믿음. <laughs> 제 생각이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가 아니라서 왜 그런 생각을 가졌나 하면은 이 불법을 공부하면서 깨달음, 견성, 참나를 찾을 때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믿습니까? 참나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오, 내가 꼭 참나를 찾아야겠다. 그걸 우리가 발심이라 하지 않습니까? 발심. 발심과 동시에 참나가 탁. 어? 발심과 동시에 참나가, 저는 뭐 있던 간에 우리 그 큰스님하고 독대해갖고 한 시간 안에 참나가, 아, 이거구나.
툭 체득해버렸어요. 제가 한 시간 가면 우리 큰 스님이 나중에 보라고 핸드폰에 그 녹음 장치가 있다 아닙니까? 그리고 그 스님하고 내하고 대화 나누는 그 시간 동안 녹음을 해요. 그리고 녹음해갖고 집에 와서 저도 그 녹음해놨는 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봤어요. 근데 거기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 순간에 탁 깨쳤는데 하는 그 생각, 그 후에는 뭐 그 부위에 온다 해서 뭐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독교에서 100% 믿느냐? 예, 믿습니다 하면 거기에 성령이 들어 깃들듯이 참나, 나는 참나를 찾기 위해서 발심을 하겠다 하고 정말 발심과 동시에 탁 깨달음이 일어난다면, 발심이 100%가 안 되면은 견성 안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100% 믿습니까 했을 때 믿습니다 하는 그 마음으로 참나를 찾겠습니다 하는 그 마음이 가졌을 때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그냥 이거구나지. 그 어떤 뭐 부처님이 나타난다든가 뭐 어떤 모양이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아 이거구나. 모양으로 찾으면은 상을 상이 아닌 줄 알면은 즉각 여래를 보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임제어록을 공부하다 보면은, 야, 임제가 언제 열반에 들었나 하면은 866년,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딱 1200년 전입니다. 그때 임제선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앉아갖고 좌선한다고 앉아갖고 해는 천장에 갖다 대고 자기 몸뚱아리를 꼼짝하지 않고 앉아있는 이것이 좌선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1200년 전에 임제선사는 벌써 아마 그런 것이 올바른 참선이 수행이 아니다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1200년이 지난 지금도 뭐 하한거 동한거 하면서 선방에서 그렇게 하고 있다. 손은 탁 앞으로 하고 꼼짝 안 하고 해는 천장에다 탁 붙이고 침을 꼴깍꼴깍 삼키면서 있다. 우리가 그 삼업이라 하면은 몸으로 짓는 죄, 그리고 말로 짓는 죄, 그리고 생각으로 짓는 죄, 세 가지가 있다. 이게 삼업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좌선한다고 딱 앉았으면은 말도 안 하고 딱 앉았으니까 입으로 죄 안 짓고 몸을 안 움직이니까 몸으로 죄 안 짓고, 그러나 어찌합니까? 생각으로 온갖 생각 다 하지 않습니까? 머릿속에 온갖 생각 다 하는데 그게 참선이냐? 이거는 참선이 아니다. <laughs> 이렇게 임제선사는 1200년 전에도 이 방법은 좋은 방법 아니라고 말했는데도 여전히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행주자와 어묵동정. 행주, 행하고 머무르고 눕고 앉고, 어묵 말하거나 안 하거나, 동정, 움직일 동자, 고요할 정자. 행주자 어묵동정, 여기 뭘 하든지 간에 뭐가 좌선이냐 했을 때 생각으로서 번뇌망상을 안 일으키는 것, 그것이 좌선이에요. 임제선사는 밖에서 찾지 마라. 무위진인을 밖에서 찾지 말고 안에서 찾으라 하니까, 그러면 안에 어디 있는가 하고, 그럼 안에서 찾으려는 생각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안과 밖이 나눠져 버린다니까. 분별심에 떨어진다. 그런 분별심을 갖고 견성하겠다 해봐야 안 된다. <laughs> 그냥 하니까 그 수능엄경에 보면은 부처님하고 아난다하고 대화가 나누는데, 아난다야 마음이 어디 있느냐? 예, 제 몸 안에 있습니다. 그럼 네 몸 안에 있으면 창자 보이나? 창자 안 보이나? 네 몸 안에 있는데 어떻게 창자 안 보이나? 하고 제가 몸 안에 안 있고, 그럼 눈꺼풀 위에 있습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일곱 군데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데 아무 데도 없습니다. 그냥 마음입니다. 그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왔어요. 그랬을 때 그 달마대사가 왜 저쪽에서 중국으로 왔습니까? 조사서레이 <laughs> 조사서레이를 하잖아요. 조사가 서쪽에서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선불교를 중국에 전해주기 위해서 왔다. 또는 자기의 제자들을 이제 인도에서는 불교가 이제 흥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중국에 와서 선불교를 흥하게 해주기 위해서 왔다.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어떤 스님이 조조한테 가서 물었어요. 조사서레이 하니까 그 조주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판치생모다. 판치생모. <laughs> 판치생모 가니까 그 생각나는 게 그 혜곡 스님입니까? 혜곡 스님이 화두를 받았는데 판치생모를 받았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혜곡 스님이 판치생모가 무슨 뜻인고 싶어서 이리저리 하다가 어느 날 판치생모라는 걸 알게 되었다 아닙니까? 판치라는 게 앞니빨을 말하더구먼. 생모. 그러니까 앞니빨에 털이 났다. 이렇게 자기는 해석했다. 그래갖고 자기 스승을 찾아갖고 내가 드디어 판치생모가 무슨 뜻인지 알았습니다. <laughs> 스승님이 뭔데? 하니까 앞니빨에 털이 났다는 뜻입니다. <laughs> 그러다가 막 그 혜곡 스님 표현들 하지만 진짜로 붙잡혀갖고 안 맞아 죽었으니까 천만다행이다. 얼른 도망 나왔다 그러더구먼요. 그래갖고 저기 암자에 들어가갖고 이제 정말 독한 마음 먹고 수행에 들어갔다 아닙니까? 그리고 탁 앉아갖고 판치생모라는 화두를 들고 앉았는데 눈 감으면 막 온갖 번뇌망상이 다 올라온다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그 삼업 중에서 몸으로 짓는 죄, 말로 짓는 죄, 그 두 개는 앉아있으니까 짓지 않는데 마음으로 뭐 생각으로 짓는 죄, 의로 짓는다니까. 신구의잖아요. 그거는 온갖 번뇌망상이 떠올라갖고 잠시도 못 앉아 있겠더라 뭐 이런 이야기. 못 앉아 있겠다가 아니고 잠시도 화두가 들리지 않더라. 그런데 어느 날 지는 해를 보고 이 성철 스님한테 얻었는 그 그릇이라 해나? 그릇을 머리에, 물그릇을 머리 위에 탁 놓고 있었는데 툭 눈을 떠보니까 서쪽에서 지고 있는 해를 보고 잠시 있었는데 뒤에 동쪽에서 해가 뜨더라. 그럼 놀래갖고 벌떡 일어나니까 머리 위에 얹어놨던 물그릇이 푹 쏟아지더라. 그래갖고 깨침 얻어갖고 온 산을 돌아다니면서 토끼야 니도 부처고 다람쥐야 니도 부처고 소나무야 니도 부처고 막 하다 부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더구만요. 그래서 이 깨달음, 도대체 이 깨달음이 뭐냐 이거. 우리 지금 성본 스님의 설법을 이렇게 들으면 법문 스님은 아니 성본 스님은 이런 이야기를 잘해요.
내가 이 참선을 해갖고 깨달음을 얻겠다. 무엇을 해서 무엇을 하겠다. 그러면 그게 중생이다. 중생심이다 이겁니다. 달마대사가 중국에 와서 선불교를 펼치겠다. 이러면 뭘 중생이다. 그냥 발심과 동시에 깨달음이 일어난다. 지금 여기서 시절 인연을 만나 지금 여기서 반야의 지혜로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이 상태, 아, 이거구나. 이 상태 이거구나. 이게 견성, 참나, 무위진이. 이걸 탁 깨침을 얻으려면은 자선을 하고 이 번뇌망상에서 번뇌망상 속에서 그 번뇌망상을 없앨 수는 없다 하더니 그 번뇌망상에서 탁 자각, 발심이 곧 자각입니다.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발심, 완벽한 100%의 발심. 뭐 이번 생에 못 깨치마 뭐 그래도 닦은 만큼 또 보탬이 돼갖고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그만큼 또 하면 되지 뭐. 뭐 그렇게 급할 거 있나? 이변성 못하면 또 다음 생 하면 되고 그 다음 생 하면 또 그 다음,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그 자체가 기독교에서 믿습니까 했을 때 믿습니다 했을 때 그 완벽한 믿음이 뭔데죠? 발심, 내가 꼭 견성하겠다는 그 발심이 기독교인들이 믿습니까 했을 때 그 100%가 뭔데니까 안 되는 게라. 그래서 딱 발심만 하면 발심 그 자체가 깨달음입니다. 한순간에 깨쳐버려요. 응? 뭐 누가 그러더라, 뭐 내가 하나 그 스님 만나갖고 독대를 해서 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쭉 쳐다봐요. 좀 가짠다는 식으로 쭉 쳐다봐요. 아니 스님들이 10년, 20년, 30년을 선방에 들어가서 뭐 10번, 100번을 선방에 들어갔는데도 못 깨치고 그러는데 네가 어찌 감히 깨쳤다고 이야기하느냐. <laughs> 정말로 듣다 듣다 가짜는 이야기다. 이런 식으로 딱 쳐다봐요. 그러나 정말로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견성은 세수하다 보면 세수 이렇게 하면 코를 안 만질 수가 없다 합니다. 세수하는데 어떻게 코를 안 만집니까? 발심만 하면은 깨달음이 탁 일어나는데, 응? 세수만 하면은 코를 만지게 돼 있듯이 발심만 하면은 깨달음이 일어났는데, 거기 뭐 깨달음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30년 동안 끌어 앉아갖고 <laughs> 정말입니다. 그때 이야기하지만은 믿습니까? 했을 때 믿습니다. 발심, 내가 정말 깨달음을 얻겠다는 정말 발심을 했을 때 깨달음이 일어납니다. 내가 수행을 해갖고 그 깨달음을 얻겠다. 무엇을 위하여 열심히 하겠다. 깨달음을 위해서 수행을 열심히 하겠다. 그러면 그 중생이라 그거 안 됩니다. 발심, 딱 그거 하나. 딱 발심 이거구나. 거기에서 깨달음이 일어난다는 것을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